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은 우리를 사랑하셔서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아무리 날씨가 가물고 덥고 힘들어도 우리가 생명수를 공급받아 때를 따라 잎을 내고 꽃을 피우고 열매 맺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는 분인 줄 믿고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주님 곁에서 주님 안에서 열매 맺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공동체 가운데 몸이 불편하고 또 병약하고 또 투병 중에 있는 많은 지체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그들을 위로하여 주시고 친히 만나 주시며 주님 안에 강건케 하시고 영육이 건강하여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 회복되는 삶 될 수 있도록 주여 붙들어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425장 같이 부르시겠습니다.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고요한 중에 기다리니 진흙과 같은 날 빚으사 주님의 형상 만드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주님 발 앞에 엎드리니 나의 맘속을 살피시사 눈보다 희게 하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병들어 몸이 피곤할 때 권능의 손을 내게 펴사 강건케 하여 주옵소서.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온전히 나를 주장하사 주님과 함께 동행함을 만민이 알게 하옵소서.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실 말씀 마가복음 11장 12절에서 26절까지 되겠습니다. 마가복음 11장 12절부터 26절 함께 보시겠습니다.
이튿날 그들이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멀리서 잎사귀 있는 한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혹 그 나무에 무엇이 있을까 하여 가셨더니 가서 보신즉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예수께서 나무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네게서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를 듣더라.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시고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고 하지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이는 무리가 다 그의 교훈을 놀랍게 여김으로 그를 두려워함일러라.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 무화과 나무가 뿌리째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나무가 말랐나이다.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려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그대로 되리라.
예수님께서 제자들과 예루살렘에 도착하셔서 이제 하루를 보내시고 그 다음 날 이틀째 되었을 때 이제 베다니에서 나와가지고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은 이제 수도 성이죠. 그래서 그 안에는 이제 아무래도 물가도 비싸고 숙소도 구하기 쉽지 않기 때문에 좀 그 근처에 있는 베다니 가난한 동네에서 이제 머무시고 아침에 나오신 것 같아요. 13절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멀리서 무화과 나무 하나를 보게 됩니다. 무화과 나무 한 그루를 보죠. 그래서 오늘 이야기는 무화과 나무 이야기가 전반적으로 나오고 그 중간에 다른 이야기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 샌드위치처럼 끼어 있는 그런 상태입니다. 근데 결국은 이 이야기가 한 가지를 얘기하고 있는 것 같아요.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면 겉모습은 풍성하고 화려하고 겉모습은 뭔가 이룬 것 같은데 실제적으로 아무런 열매를 맺지 못하는 무화과 나무. 그렇죠? 그리고 겉으로는 웅장하고 거대하게 화려하게 지어져 있는 성전이지만 그 안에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일들로 바쁘고 채워져 있는, 다른 것으로 채워져 있는 성전, 그것을 바라보시면서 예수님께서 꾸짖고 계시다. 이러한 내용으로 우리가 한 가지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을 볼 수 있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아침에 나오셨는데 시장하신데 보니까 무화과 나무를 보시고 다가가십니다. 왜 다가가냐면 잎이 무성했기 때문입니다. 무화과의 특성이, 여러분, 무화과라는 것이 꽃이 안 피는 나무라는 거죠. 사실은 그 열매가 꽃이죠. 꽃이 안으로 이렇게 펴서, 그리고 그 무화과 끝에 이제 보면 구멍이 뚫려 있죠. 그래서 그 안으로 개미들이 들어가서 그 안에서 꿀물도 따먹고 수정도 시키고 그렇게 합니다. 이 무화과 나무는 보니까 저희 집 예전에 뒷망의 땅에도 무화과가 있었는데요. 아침마다 무화과가 익습니다. 어제 따먹고 나면 다음날 또 익고, 그럼 아침에 와서 또 몇 개 또 먹고 해서 매일매일 이렇게 따먹는데, 이 무화과 나무는 가난한 이스라엘 백성에게는 아주 귀한 음식이었죠. 예. 그러니까 그 무화과 나무가 우리나라에 있는 무화과 나무하고 또 다르게 더 크고 더 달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배고픈 가난한 사람들이 늘 마을에서 그걸 따먹는 거죠. 그래서 이 베다니 지역에는 많은 무화과 나무가 있었고 잎사귀가 풍성하니까 예수님께서는 아마도 그 과일을 기대하셨던 것 같아요.
기대하고 갔더니 과일이 없네요. 예, 실망하셨겠죠. 예. 근데 그 무화과 나무를 저주하십니다. 아, 우리 예수님은 참 인내심이 없나 보다, 아니면 성격이 급하신가 보다, 이렇게 오해할 수도 있어요. 과일 나무에 열매가 없다고 해서 그냥 그 나무를 저주하시죠. 그 이야기를 제자들이 들었다 하는 것이 이제 전반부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15절부터 보시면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서 예루살렘에 있는 성전, 여기서 나오는 성전은 헤롯 성전이죠. 그래서 헤롯 대왕이 증축한 성전입니다. 여러분, 첫 번째 성전은 누가 지었죠? 솔로몬 왕이 짓고, 그 다음에 이제 이후에 다 성전이 무너지죠. 언제 무너지냐면 이제 바빌론 왕국이 쳐들어와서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 포로로 끌려갈 때 성전까지, 성벽도 무너지고 성전도 무너지고 완전히 그 나라가 무너졌지만, 이후에 나중에 스루바벨이라는 왕이 와서 다시 세웁니다. 그래서 근데 처음에 세웠던 그 솔로몬 성전에 비하면 아주 그냥 왜소하기 짝이 없는 그 성전을 보고, 그때 회복된 성전을 바라보고 이 어르신들은 눈물을 막 흘리죠. 왜냐하면 아, 예전에 우리 솔로몬 성전 그렇게 화려했는데 이렇게밖에 다시 증축이 안 되는구나 하고서 그분들이 그렇죠. 나중에 헤롯이라는 왕이 있는데, 여러분 성경에는 헤롯 왕이 두 번 나오는데 두 명이 다릅니다. 앞에 부분에 예수님 어렸을 때 어린아이들을 살해한 그 헤롯과 지금 나오는 헤롯은 달라요. 그 헤롯이 정치적인 목적으로 이스라엘 사람들의 마음을 빼앗기 위해서 어떻게 성전을 증축합니다. 증축하는데 얼마나 성전을 아름답게 짓냐면 아마 그 회반죽으로 그 성전 외벽을 칠한 것 같아요. 그래서 멀리서 봤을 때 이 사막 동네 아닙니까? 메마른 동네에 멀리서 하얀 건물이 있는데 너무나 화려하고, 그 요세푸스라는 그 역사학자는 뭐라고 했냐면 그 모양이 바다에 파도치듯이 그렇게 아름다웠다, 그 얘기를 해요. 제자들이 예수님께도 그런 말씀을 하죠. 예수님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아, 성전 얼마나 좋습니까? 이렇게 예수님께 물어본 적도 있죠. 그 성전으로 이제 들어가시는 것입니다. 겉모습은 화려하고 완성되어 있고 그 어느 때보다도 잘 만들어진 그 성전, 그 성전 안으로 들어가시는데 예수님이 무슨 일을 하십니까? 15절에 보니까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셨다. 무엇을 매매할까요?
네, 돈을 매매하는 것입니다. 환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원래는 그 유월절 때 성인들이 와서 자기들 그 살림살이에 맞는 동물들을 하나님께 예물로 드리죠. 가난한 사람들은 비둘기를 드리기도 하고 양을 드리기도 하고 소를 드리기도 하고 하죠. 그런데 멀리서 오기 때문에 이 동물들을 가져올 수가 없는 거죠. 네. 그래서 그것을 와서 직접 사는데 자기 돈으로 살 수가 없어요. 어떻게? 반드시 성전 화폐만 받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떻게 보면 그 환전하면서 환전 소득을 취하는 거죠. 그리고 그 물건들을 팔 때도 보면 반드시 하나님께 우리가 예물로 드릴 때는 가장 최상의 것을 드려야 하는데 이들은 그렇지 않은 것입니다. 그 안에서 뭔가 장사하면서 이득을 남기기 위해서 잘못된 물건도 팔고 또 물건을 다시 되팔기도 하고 그런 일들이 만연히 행했던 것 같습니다. 이것들을 누가 관장을 했을까요? 결국은 성전을 다스리는, 성전을 다 주관하는 제사장, 또 서기관, 이 사람들이 그것을 하도록 하면서 이득을 취하고 있는 그런 상태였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모습을 보시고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죠. 다른 성경에 보면 예수님께서 허리끈을 풀어서 채찍을 만들어서 그것을 내쫓는다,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굉장히 과격하고 예수님이 다른 데서 볼 수 없는 그런 폭력을 행하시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혹자는 이것을 보고 아, 예수님은 평화주의자가 아니다. 예수님도 때로는 과격하게 행동하셨다. 그래서 우리도 과격하게 해야 된다. 이렇게 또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폭력을 위한 폭력이 아니죠. 예수님이 그 성전을 사랑하심이 아주 극하셨기 때문에, 그 성전을 사랑하셨기 때문에 이런 행동이 나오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냥 쫓아내기만 하는 것이 아닙니다. 16절에 보시면 아무나 물건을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다. 길을 딱 막으시고 못 지나다니게 하신 거예요. 이러한 모습을 보고 누가 이제 성전을 다스리는, 거기서 성전세를 받아내는 사람들은 속이 불편하겠죠. 네. 또 17절에 보니까 또 가르치십니다.
우리 한번 17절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무엇을 가르치시는가? 시작. 이에 가르쳐 이르시되 기록된 바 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라 칭함을 받으리라 하고 아니하였느냐. 너희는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도다 하시매. 예. 오늘 말씀에 가장 중요한 구절 말씀 같아요. 여러분, 성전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만 기도하는 것이 아니고요. 모든 유대인들뿐만 아니라 이방인들까지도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하는 곳이에요. 그래서 솔로몬이 성전을 짓고 하나님 앞에 드릴 때, 낙헌식 할 때 하나님께서 무엇을 약속하셨냐면 이 성전에서 기도할 때 내가 듣겠다. 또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듣겠다고 약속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은 사실 성전이 필요하신 분이 아니시죠. 네. 결국 사람들이 성전을 지어놓고 그곳에 하나님을 가두려 한 것이지 하나님은 성전에 계시지 않는 분입니다. 성전에만 계시는 분이 아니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에게 성전을 허락하신 거예요. 허락하신 거예요. 인간과 만나기 위해서, 소통하기 위해서. 그렇죠? 성전의 그 앞에 모형이라고 할 수 있는 성막이 있죠. 성막도 보면 회막이 있고, 그죠? 지성소가 있고 성소가 있고, 그렇지 않습니까? 그래서 가장 거룩한 곳, 지성소, 그곳에 하나님이 실제로 임하셨다는 거죠. 아무것도 아닌 곳이에요, 사실은. 텐트 치고 천으로 둘러싼 곳인데 하나님이 정하신 거예요. 여기는 거룩한 곳이다. 그리고 회막이 있지 않습니까? 회막. 이 회막이라는 것이 사람들이 만나는 곳이에요. 만나는 장소. 하나님이 너희를 만나 주시겠다. 이스라엘 백성과 만나 주시는 장소로 정하신 것이죠. 그래서 이 성전은 오늘날 교회에 어떻게 보면 모델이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우리 교회는 성전은 아닙니다, 여러분. 그렇죠? 우리가 가끔씩 이제 그 말을 혼용해서 써요. 교회를 성전이라고 하고 건물을 지을 때 성전을 건축한다고 하고 이렇게 말을 쓰지만 원칙적으로 성전은 이스라엘 나라에 있는 예루살렘에 있는 것이 성전이고, 지금 우리가 지금 속해 있는 이 건물은 교회당, 예배당, 그렇죠? 교회 건물입니다. 성전은 아닌 것이죠. 교회를 뭐 거룩하게 우리가 인식하기 위해서 성전이라고 부를 수는 있겠으나 분명한 것은 교회는 그렇지 않습니다. 성전은 아닙니다. 그리고 오늘날 우리가 신약시대에 사는 우리에게 있어서 진정한 성전은 무엇입니까?
여러분이 성전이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임하시는 곳, 하나님이 임하기로 결정한 곳이 성전이라고 그랬잖아요. 이제는 이 성전은 무너지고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성전을 무너뜨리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짓겠다, 이 말씀을 하시죠. 결국 그 발언 때문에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시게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그 말씀을 지키셨습니다. 성전을 허물고 사흘 만에 다시 지으신 것, 당신이 부활하신 것을 말씀하시는 것이고 여러분이 성전으로 지어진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오늘날 성전을 생각할 때는 우리가 성전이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성전을 정화시키시고 환전상을 쫓으시고 아무 물건이나 파는 사람을 지나다니지 못하게 하시고 이 집은 만민이 기도하는 집이다 라고 선포하실 때 바로 우리를 두고 하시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을 두고 하는 말인 거예요. 여러분, 우리 안에 성령님을 모시고 우리 안에 있는 환전상을 쫓아내시고 아무 곳이나 다니고 아무 것이나 먹고 아무 생각이나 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뜻대로 살아가고 주님께 기도하는 사람, 기도를 통하여 열매를 맺는 삶, 그렇죠? 그런 삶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일을 통하여 18절에 보니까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이 듣고 예수를 어떻게 죽일까 하고 꾀하니, 본격적으로 이제 예수님을 제거하기 위하여 그들이 방법을 모색하게 되죠. 그런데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왜요? 예수님은 항상 사람들이 모여 있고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존경하고 그 주변에 사람들이 모여 있기 때문에 손을 댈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됩니다. 19절 그리고 날이 저물매 그들이 성 밖으로 나가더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어두워지면 당시에는 도로에 불이 있는 게 아니죠. 어둠 속으로 들어가면 사람들이 쫓아올 수 없는 거죠. 그래서 숙소로 다시 돌아가신 것 같습니다. 다음 날 아침에 20절 그들이 아침에 지나갈 때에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마른 것을 보고 베드로가 생각이 나서 여짜오되 랍비여, 선생님 이런 뜻이죠. 보소서 저주하신 무화과 나무가 말랐나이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 뿌리채 마른 무화과 나무를 보고 무슨 가르침을 주시냐면 기도에 대해서 얘기하세요. 갑자기 왜 기도 얘기를 하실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 성전은요, 기도하는 곳입니다. 기도하는 곳이에요. 우리가 이제 이번 달 마지막 주 고난 주간에 이제 기도 주간으로 우리가 삼고 보통 특별 새벽 기도도 하고 이렇게 하지 않습니까? 특별 새벽 예배도 드리고 하는데 그러지 않고 여러분이 하루에 한 시간을 정하셔서, 새벽 예배 나오시는 분들은 새벽 예배 나오시면 되겠고요. 뭐 새벽 시간이든지 아침이든 점심이든 저녁이든 성전에 오셔서 여러분의 시간에 맞춰서 기도를 하시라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게 하다 보면 이 교회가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기도하더라고요. 저는 작년에 여러분들 그 기도하는 모습을 볼 때 너무 기뻤어요. 야, 이게 우리 교회의 원래 모습이구나. 한 분이 기도하고 떠나면 또 다른 분이 와서 기도하시고, 1층에서도 기도하시면 또 2층에 또 다른 분이 또 기도하시고, 기도가 회복되는 교회가 되기를 소원합니다. 이 기도가 바로 우리 교회의 열매를 다시 피울 수 있는, 열매를 맺게 하는 원동력이 될 줄 믿습니다. 오늘 무화과 이야기가 바로 그것을 잘 설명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깜짝 놀라는 제자들에게 예수님 뭐라고 대답하시냐면 22절 예수께서 그들에게 대답하여 이르시되 하나님을 믿으라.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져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여러분, 기도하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나면 그 기도한 것이 반드시 이루어질 줄 믿으십니까? 예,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믿음을 통하여 역사가 일어난다고 예수님 말씀하시는 거예요. 믿지 않고 기도하면 그 기도는 응답되지 않은 줄 압니다. 그러나 우리가 믿고 기도하면 주님께서 반드시 행해 주신다는 것이죠. 너희가 내 안에 내가 너희 안에 있으면 무엇이든지 원하는 데 구하라. 그럼 내가 이루리라 주님은 약속하셨습니다. 24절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기도의 믿음은 반드시 함께 가야 하는 것입니다. 내가 반복하여 소리 지르고 얘기하고 떠든다고 해서 그 기도가 응답되는 것이 아니라 믿음대로 되는 것인 줄 믿습니다. 예. 우리 기도가 이처럼 믿음의 기도가 되고 또 교회에 믿음의 기도를 드리는 사람들이 모이고 기도가 채워질 때 여러분, 메말랐던 무화과가 다시 살아날 줄 믿습니다. 성령님께서 그 안에 물을 공급하시고 생명수를 공급하시고 다시 줄기가 살아나고 잎이 피고 꽃이 피고 열매가 맺는 역사가 교회마다 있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도 그렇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주님이 다시 오실 때요, 심판하십니다. 어제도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에 오실 때는 나귀를 타고 오셔요. 평화의 왕으로 오세요. 구원주로 오세요. 그러나 두 번째로 오실 때는 심판주로 오십니다. 말을 타고 오십니다. 누구를 심판할까요? 믿지 않는 사람들을 심판할까요? 교회 안 다니는 사람 다 모여 해가지고 다들 예수님께서 심판하실까요? 요한계시록을 보면 교회를 심판합니다. 교회를 심판해요. 믿는 사람들을 심판합니다. 믿지 않는 사람들 이미 심판받은 거예요. 그들은 심판받았고 결론이 나 있는 거예요. 형을 이미 받은 거예요. 그렇게 되도록 결정이 된 거예요. 예수님께서 마지막에 오셔서 교회를 심판하세요. 너희가 나와 약속한 것, 내 명령을 지키느냐 지키지 않느냐. 초대에 있던 7개 교회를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잖아요. 사도 요한에게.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셔서 예루살렘 안에 성 안에서 이 무화과 나무를 보고 하셨던 행동이나 그 성전을 깨끗게 하시는 행동이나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주님이 오늘 우리에게 오시면 똑같이 말씀하시고 똑같이 판단하시고 심판하실 것이라는 것이죠. 그럼 우리가 이 아침에 기도하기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입만 무성한 교회가 아니라 겉만 화려한 신앙인이 아니라 하나님 열매 맺는 신앙인 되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전에 성령께서 우리 안에 계실 때, 내가 주님 안에 거할 때 우리가 열매를 맺는 것입니다. 아무리 막 잎이 굵고 잎사귀가 있어도 그 나무 가지가 나무에서 떨어져 있으면 죽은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러나 아무리 비틀비틀하고 연약하고 시원찮아도 본 줄기에 붙어 있으면 살아나는 것입니다. 그 생명의 원천을 공급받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주님 안에 거할 수 있는 주님의 영을 우리 안에 모셔드리고 그냥 성령을 인식하고 성령을 인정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성령 충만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을 받은 줄로 믿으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믿음 없는 저희를 불쌍히 여기시고 저희들에게 믿음을 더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겉모습을 중시하는 시대입니다.
교회들도 세상을 따라가서 겉모습으로 화려해지고 커지고 웅장해졌지만 정작 새로운 생명을 구하는, 죽은 영혼을 구원하는 일은 하지 않고 하나님 그냥 겉모습에 또 다른 사람들을, 다른 교회의 사람들을 끌어당기는 일에만 머물러 있는 지경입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이제는 새로운 생명을 구원하고 열매를 맺는 교회 되도록 주여 힘을 주시옵소서. 성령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 교회에 기도가 채워지게 하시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넘쳐나게 하시고 특별히 우리가 주의 성전으로 늘 살면서 주님과 교제하며 대화하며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알고 있는 것들, 배운 것들, 지식은 많지만 아는 것으로 멈춰 있는 어리석은 삶, 유대인들이 했던 그 실수를 우리들이 반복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주의 말씀을 옥토에 뿌리게 하시며 주님 건물을 모래 위에 짓지 않게 하시며 주님이 주신 이 축복의 자리에서 만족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열매 맺는 삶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맺은 그 열매를 가지고 가난한 사람, 병든 사람, 연약한 사람, 소외받는 사람, 그들이 와서 쉬고 그 열매를 따먹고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를 통하여, 우리 교회를 통하여 이 땅에 세워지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아침에도 저희들 기도할 때에 성령님 함께 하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어주시고 우리가 믿음으로 기도할 때 그 기도가 응답될 줄 믿습니다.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